구월 칠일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리스도인들이 자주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우리 주여 주여 주님을 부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부르죠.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 맞습니다. 그런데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라고 하셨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이라고 할 때 그 안에는 깊은 복음적인 의미가 있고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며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때에는 그가 우리의 의가 되심을 고백하는 것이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다 라고 고백할 때에는 예수님이 나의 의가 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이 부분을 확인해 보며 이 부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더해지기를 바랍니다. 구약의 한 부분을 볼 것이고 이 구약 말씀을 인용한 신약의 한 부분을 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구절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주라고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나의 의가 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말씀과 비교를 할 것인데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시작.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기 육백 년 전에 살았던 이사야 선지자가 저와 여러분의 이 때를 미리 예언적으로 내다보고 기록한 예언서입니다. 방금 읽은 말씀 이렇게 시작하죠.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할 것이라고 합니다. 무릎을 꿇고 진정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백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이 여호와로 인해 무엇을 자랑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까? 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될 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의롭게 된 것을 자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방금 읽은 이사야 사십오 장 말씀을 인용한 신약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자들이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고 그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 될 것에 대한 말씀을 동일하게 하고 있죠. 그 말씀을 동일하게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성취된 것을 빌립보서 이 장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성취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에서는 예수님이 우리의 의가 되신다라는 그런 고백에 대한 예언이고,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 성취가 되어서 어떤 고백으로 연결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가 되신다라는 고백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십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통치자였고 우상이 우리를 다스렸지만 이제는 우리가 거듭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는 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곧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고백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사야서 사십오 장의 예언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면서도 정작 그 사람의 믿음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믿음이 없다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타내는 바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인생이 되어야 하고, 또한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의 중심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하나님께 무엇이 된다고요? 영광이 된다라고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라고 고백할 때마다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 하신 십자가의 일 때문에 일어난 일이고 그 일을 높이 올려드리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스스로의 높아진 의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그 고백으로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말합니다. 감히 너 자신을 의롭다고 말하는 거야? 너가 뭘 잘했다고 그런 말을 해? 라면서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 바로 하나님의 의에 합당한 모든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고백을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것을 여러분이 중요하게 또 늘 생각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하는 것이 곧 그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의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 진리를 동일하게 나타내고 있는 말씀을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기 다 들어가 있죠. 입으로 주를 시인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의에 이르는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를 주님으로 시인하며 그분의 부활하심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십 절과 같은 내용을, 십 절이 바로 이 같은 내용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의에 이르게 되었음을 마음으로 믿고 시인하는 것이 바로 구원의 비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구원의 비밀이라고요? 바로 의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시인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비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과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그러한 것이 구 절에서는 예수를 주님으로 시인하는 것이고 십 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것이란 뜻이죠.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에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고요? 구원이 일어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 헬라어로 소테리아라고 하는 이 구원은 거듭남만을 뜻하는 구원이 아닙니다. 삶의 모든 죽고 무너져가는 것이 다시 살아나는 것이 소테리아, 구원입니다. 그 구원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로운 자가 되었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을 아주 쉽게 만드셨습니다. 그분 입장에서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생명을 바치시고 피를 흘리는 모든 것을, 피를 흘리기까지 모든 것을 희생하는 대가를 치르셨지만 우리가 구원을 받고 구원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 길을 아주 쉽게 만드셨습니다. 엄청나게 높은 산을 오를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깊은 바다를 헤엄칠 필요도 없습니다. 평생을 절간에서 수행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스스로 채찍질하거나 금식하거나 자신을 괴롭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여러분의 마음과 입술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의라고 시인하십시오. 그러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저주와 심판이 아닌 긍휼과 축복의 대상이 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제 가까워진 것이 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고 우리가 말할 때 우리의 영혼, 우리의 의식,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과 가깝다라는 생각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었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고 하시는데 사람들은 자꾸만 하나님으로부터 뒷걸음질 칩니다. 왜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뒤죽박죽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바르게 안다면 가까이 갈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용서를 하기는 하시지만 어떤 부분은 용서하지 않으셨고 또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자꾸 생각합니다. 영원히 구원받았다라고는 하지만 자꾸 뭔가 잘못하면 구원이 취소되거나 지옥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영원한 보장과 영원한 기쁨은 함께 갑니다. 영원한 보장이 없으면 참된 기쁨도 없습니다. 참된 평안도 없습니다. 구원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비참한 교리는 버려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보혈에 합당하지 않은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그를 믿는 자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오늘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내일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하는 건 예수님의 피를 숫소와 염소의 피 수준으로 전락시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예수님이 나의 주요 나의 의가 되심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의가 인간 자신에게 달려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너는 어제 이런 짓을 했잖아. 지난주에는 이랬잖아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바로 부끄러운 수치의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예수님은 나의 의가 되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마귀는 예수님에게서 잘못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예수님에게서 흠을 찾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나의 의가 되십니다 라고 할 때마다 마귀는 예수님에게서 흠을 찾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의라고 시인하는 자는 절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의가 되심을 믿고 시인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인생이어야 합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죠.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두려워할까? 마음속 깊은 곳에 아직 용서받지 못한 죄가 있다는 두려움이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어느 순간 진리와 복음에서 멀어진 어떤 신념 체계를 받아들인 것은 아닐까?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싫어하게 만드는 마음속 신념 체계는, 견고한 생각은 무엇일까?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은혜와 진리이지 율법과 진리가 아닙니다. 율법은 참되지만 그 진리는 아닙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진리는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은혜야말로, 은혜야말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은혜와 진리를 붙여서 말씀하고 있죠. 은혜와 진리는 늘 함께 갑니다. 은혜를 생각할 때 이것이 진리라고 믿으세요. 그리고 진리가 무엇이냐 질문할 때 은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당대의 종교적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즉 그 유대인들, 구약 성경과 또 십계명과 율법 그 모든 것에 심취해 있었고 그 모든 것을 안다고 자부하고 달달 외웠던 사람들이죠. 그들에게 예수님이 뭐, 무슨 말씀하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그들은 진리를 알지 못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자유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이 모든 구약과 율법을 다 안다고 자부했지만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진리를 알지니라고 하셨던 것이죠. 즉 율법은 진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알라고 하신 진리는 은혜였던 것이죠. 그분은 은혜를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상징합니다. 모세는 출애굽은 시켰으나 약속의 땅, 즉 안식의 땅, 의의 땅으로는 백성들을 데리고 갈 수 없었습니다. 누가 데리고 갔습니까? 여호수아가 그 역할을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예수님의 이름이죠. 예수님만이, 그리고 그 은혜만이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말이죠. 율법을 상징하는 모세의 첫 기적은 물을 피로 만드는 것이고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첫 공적 기적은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생명과 축제를 가져다 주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상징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하신 첫 말씀은 가까이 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으라. 호렙산 가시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고 모세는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도 타지 않는 것이 너무 신기해 나무 가까이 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의를 높이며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죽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죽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거룩한 땅이니 너의 손으로 신을 벗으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율법이죠. 인간의 힘으로 신을 벗어야 하는 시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않은 죄인은 죄된 인간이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거룩의 문제를 이뤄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달라졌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바뀌었죠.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바꾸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지 말라 하지 않으시고 이제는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까이 갈수록 죽는 것이 아니라 살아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책과 정죄의 마음이 아닌 탕감받고 용서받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오라고 하십니다.
모세에게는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고 하셨지만 신약의 탕자의 비유에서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달려오시고 신을 신겨 주십니다. 인간의 힘으로 신을 씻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신을 신겨 주셨습니다. 하나님 측에서의 일하심과 공급하심에 안식하는 것이 중심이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모세의 때에는 거룩한 땅이었지만 지금은 가족이라는 땅입니다. 거룩 이상이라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한 땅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의식하였습니다. 이처럼 율법은 언제나 자의식을 강하게 만듭니다. 자기의 일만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나 은혜는 그 반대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식하게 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을 더욱 의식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누구신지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입니다. 나의 연약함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중요합니다. 나의 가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끝없는 공급이 중요합니다. 나의 한계가 아니라 한계가 없는 하나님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배제하고 묻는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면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이 세상에서 우리도 그와 같다라는 것을 깨닫고 믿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의에 합당한 구원과 회복의 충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또 그 고백을 할 때 우리의 믿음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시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아 예수님께 더욱더 매일매일 가까이 나아감으로써 살아나는 생명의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그분 안에서 우리를 의롭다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입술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음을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모든 구원을 보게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마귀의 거짓 속삭임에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완성된 영원한 구원을 붙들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하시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담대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며 의로움을 힘입어 주님께 나아감으로 우리가 더욱 살아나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새롭게 하심의 역사가 우리의 마음과 입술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음을 고백함으로 모든 구원을 누리기를 소망하는 주 안에서 의롭고 흠없고 거룩한 교회 위에, 선교사님들 위에, 북녘 땅과 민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한 주간도 우리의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